그래, 진작 이렇게 나왔어야지. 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그러면서 재미있는 테크 이야기. 오늘은 국가대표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5 Z 폴드 5를 준비한 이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사실 전세대 Z 플립4는 개인적으로 실망이 컸습니다. 뭐랄까 Z 플립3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 사이에 중국산 폴더블 스마트폰은 대놓고 삼성전자의 폴드 시리즈의 단점을 커버하는 제품을 연이어 출시했습니다. 시장에서의 반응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 이젠 예전처럼 중국산 스마트폰이라며 우습게 넘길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국가대표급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 5세대 모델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국제 경기에서 선방하고 돌아올 수 있을까요? 미리 실물을 만나본 입장에서 두 제품을 평가해봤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일단 갤럭시 Z 플립5부터 만나봤습니다. 첫 느낌은 이제 정말 지갑을 열 수 있겠다 였습니다. 기존 Z 플립 시리즈의 경우 힌지가 개선됐다 하더라도 스마트폰을 접으면 중간에 틈이 있었습니다. 지난 Z 플립4까지만 해도 그랬었죠. 하지만 Z 플립5로 넘어오면서 새롭게 설계된 힌지를 적용, 이제는 틈이 없이 완벽에 가깝게 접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접을 수 있기까지 5세대에 걸쳐 기술 개발이 이뤄졌습니다. 확실히 힌지가 개선된 만큼 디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었습니다. 사실 Z 폴드 5는 대화면을 통한 높은 생산성을 장점으로 한다면 Z 플립5는 휴대가 간편하면서 무엇보다 세련된 디자인이 강점이라 할 수 있겠죠. 전체적인 사이즈는 165.1mm, 두께는 6.9mm로 제작됐습니다. 힌지가 개선된 만큼 접었을 때의 두께는 전세대 모델이 17.1mm에서 Z 플립5는 15.1mm로 2mm 정도 더 슬림해졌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체감하기가 쉽지 않을 것. 또한 펼쳤을 때 주름은 전세대와 비교해도 큰 차이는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번 Z 플립5는 힌지만큼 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1.9인치에서 3.4인치로 커진 커버 디스플레이가 그것입니다. 최대한 화면을 키우기에 정사각형을 버리고 가로 배치 카메라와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설계했다는 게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전세대 모델도 실험실을 통해 서드 파티 앱은 물론 위젯 추가가 가능했지만 띄울 수 있는 위젯 개수가 적었고 스크린 사이즈가 작다 보니 활용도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모델은 커진 화면 덕분에 더 많은 위젯과 함께 서드 파티 앱 및 다운로드 가능한 앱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만큼 그 활용도는 매우 높아졌습니다. 나중에 말방구 실험실에서 다양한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현장에서 전시된 Z 플립5의 커버 디스플레이의 활용도를 보면 일단 무엇보다 셀피를 촬영하거나 혹은 flex 모드에서 단체샷을 촬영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거기에 달력 및 스케줄 관리, 날씨 확인은 물론 미디어 과 삼성페이, 운전면허증과 같은 신분증 확인도 가능했습니다. 스크린 피치로 zoom in out 기능을 사용, multi widget view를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메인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던 기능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말이겠죠. 하드웨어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Z 플립5로 넘어오면서 스냅드래곤 8 Gen 2 4 갤럭시가 사용됐습니다. 램은 8GB, storage는 256GB와 512GB를 지원합니다. 현장에서는 자세한 성능 테스트가 어려운 만큼 동일 AP가 들어간 갤럭시 S23 시리즈의 성능을 참고하시면 일정 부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는 1200만 화소 f2.2 초광각 카메라와 1200만 화소 OIS를 지원하는 f1.8 광각 카메라까지 두 개의 카메라를 메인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flex cam 모드를 지원하는 만큼 캠코더처럼 들고 촬영도 할 수 있겠죠. 또한 Z 플립5의 새로운 케이스, 플립 수트 케이스도 확인해봤습니다. NFC를 활용, 케이스 커버 페이퍼를 바꾸면 그에 맞는 바탕화면이 적용되는 기능입니다. 프링글스는 물론 스파이더맨 등 다양한 서드 파티 제품을 사용, 나만의 Z 플립5를 꾸밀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3700mAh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다만 커버 디스플레이가 커진 만큼 배터리 사용 시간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해당 부분은 실물 준비에 빠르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번 Z 플립5는 그라파이트, 라벤더, 크림, 민트까지 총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물론 삼성닷컴의 비스포크 전용 컬러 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라파이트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전면 커버 디스플레이에 지문 얼룩이 많이 묻어난다는 점과 다른 컬러와 달리 그라파이트 컬러는 후면에도 지문 얼룩이 많이 묻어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번 갤럭시 Z 플립5는 힌지를 시작으로 디자인의 완성도와 함께 커버 디스플레이까지 많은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국가대표 유일한 폴더블 시리즈 갤럭시 Z 플립5. 그럼 이제 Z 폴드 5를 알아보러 갈까요? 갤럭시 Z 폴드 5는 253g으로 전세대 대비 10g을 감량했습니다. 두께도 13.4mm로 약 2.4mm 더 슬림하게 제작됐습니다. 폴드 시리즈는 무겁다는 인식이 많았지만 그런 인식을 줄이고자 노력하는 적이 아닐까 하는데요. 또한 Z 플립5와 동일하게 힌지가 개선됐습니다. 듀얼 레일 구조를 적용한 힌지를 사용한 덕분에 Z 폴드5 역시 완벽에 가깝게 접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전작의 경우 S펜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두꺼운 케이스를 착용해야 했기에 휴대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이번 Z 폴드5는 폴드 에디션 S펜을 적용, 기존 7.7mm에서 4.35mm로 44%나 얇아졌습니다. 따라서 그에 맞는 케이스 역시 슬림해질 수 있었는데요. 폴드의 7.6인치 대화면에 실사용과 휴대성까지 갖춘 S펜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개인적으로 Z 폴드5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합니다. 또한 화면 밝기 역시 1000니트에서 1200니트로, 피크 밝기는 1300니트에서 1750니트로 더 밝아졌습니다. AP는 스냅드래곤 8 Gen 2 4 갤럭시를 사용, 전작 대비 18% 성능 향상이 있는 것은 물론 GPU는 32%, NPU는 25% 성능 향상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38% 커진 베이퍼 챔버로 발열 부분을 해결했다고 하는데요. 이 역시 실물을 가지고 추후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가 넓어진 Z 플립5 혹은 더 슬림하고 가벼워진, 거기에 폴더 에디션 S펜을 사용, 생산성까지 고려한 Z 폴드5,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 제품이 더 매력적이라 생각되시나요? 행사 초대를 받아 현장에서 만나본 갤럭시 폴더블 5세대는 소비자의 니즈를 받아 많은 부분이 개선된 모습이었습니다. 중국 폴더블 시장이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시점에서 Z 플립5 및 Z 폴드5가 국가대표로 잘 싸워줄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비자는 냉철하다는 사실이겠죠. 국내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폴더블 5세대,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윈도우 표류 일주일째. 네, 제발 좀 잡혀라. 형아, 아직도 신호가 안 잡혀. 아니, 배터리도 이제 얼마 없잖아. 잡혔다. 어서 빨리 구조 요청을 해, 형. 아니, 잠깐만. 오늘은
평일에도.
야, 이 미친.